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오늘은 민요의 아리랑 중에서도 제일 윗지역의 강원도 아리랑을 한번 배워보시겠는데요. 강원도 아리랑은 엄머리 장단으로서 오박계열의 약간의 장단 치시기는 조금 까다로운 장단이라고 생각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저와 함께 천천히 한번 장단부터 치시면서 한번 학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박계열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요런 박으로 덩, 딱, 쿵, 덩, 딱, 쿵, 덩, 딱, 쿵, 덩, 딱, 쿵. 천천히 처음에는 이렇게 지금 제가 쳐드린 것처럼 연습을 하셔야 돼요. 처음부터 강원도 아리랑을 알기 때문에 그 강원도 아리랑 빠르기로 장단을 치시다가는 장단도 안 드시고 노래도 안 드실 경우가 많거든요. 자, 한번 덩, 딱, 쿵, 덩, 딱, 쿵, 덩, 딱, 쿵, 덩, 딱, 쿵. 자, 이게 기본적으로 지금 구음을 덩, 딱, 쿵, 덩, 딱, 쿵, 덩, 딱, 쿵, 덩, 딱, 쿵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오박계열이라는 게 덩딱쿵인데 왜 오박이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덩, 딱쿵, 덩, 딱쿵, 덩, 딱쿵, 덩, 딱쿵. 자, 오박이 계속 다섯 손가락이 계속 덩, 딱쿵에 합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요렇게. 자, 근데 제가 덩, 딱쿵으로만 말씀드렸지만 덩, 딱쿵, 쿵, 딱쿵, 덩, 딱쿵, 쿵, 딱쿵 요렇게 요런 박으로도 섞어서 치시면 더 좋은 장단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근데 이렇게 이 장단에 만약에 덩, 딱쿵, 쿵, 딱쿵에 노래를 부르시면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정말 느리죠. 자, 그런데 장단부터 이렇게 천천히 먼저 아주 기둥박부터 탄탄하게 연습을 하시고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요렇게 연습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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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승전결로 빠르기가 그렇게 가셔야 연습이 노래도 되시고 장단도 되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엇머리에 아주 간단한 설명이었고요. 자, 제가 한번 그러면 강원도 아리랑 한번 불러보고 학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가죽가리 동매가 여지 마라 누구를 괴자고 머리에 기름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네, 속으로라도 장단을 이렇게 같이 함께 따라 해보셨나요? 자, 저와 함께 후렴부터 한번 따라 해보시겠습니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에이. 다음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네, 여기까지가 후렴이 되시겠는데요. 자, 아리아리 쓰리쓰리. 자, 여기서 아리아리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처음 시작이 아, 아, 아 요렇게 음이 내려가거든요. 아리 이렇게 쳐주시는 거예요. 아리아리 올려놓으시고 쓰리쓰리 올려놓으시고 아시겠죠? 아리아리 쓰리쓰리. 에이! 잘하셨어요? 자, 일부러 위에서부터 내려와야 된다고 그걸 의식을 하시면서 노래를 하시면 아리아리 이렇게 되시거든요. 자, 톡 건드려준다라는 생각으로 아리아리 쓰리쓰리 이렇게 아주 가볍게 불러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한 번 더 해보실까요? 잘하셨어요. 그 다음 아라리 아라리 리, 요 음이 숨어 있거든요. 아라리요 요. 자, 제가 항상 흔히 말씀드렸던 그 메나리토리. 자, 음이 선율이 아라리요 이렇게 내려오시는 거예요. 아라리요 시작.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 아리아리 고개로. 네, 잘하셨어요. 약간 조금 다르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흔히 아리아리 고개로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틀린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메나리 토리의 그 멋이라 하면 그 음 선율 진행이 아리아리 고개 올려놓고 로 이렇게 음이 숨어 있다라는 거 그거 한번 연습해 보세요. 엄청 멋진 선율의 그 메나리 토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리아리 고개로 시작. 그 다음 너, 너, 로 끝난 음 고개로 그 음에서 너 이렇게 넘어간다 되셨나요? 넘어간다. 요럴 때는 아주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넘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힘을 주시면 너 못 넘어가십니다. 그래서 아주 부드럽게 발음도 넘어간다 이래야 아주 야들야들하게 잘 넘어가시죠. 안 그러면 어떤 분들은 또 요거를 하시려고 넘어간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넘어간다 아주 자연스럽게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후렴인데요. 한번 후렴이 정말 멋들어진 아주 최고의 그 강원도 아리랑의 매력이기 때문에 저와 함께 천천히 한번 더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로 시작. 넘어간다. 네, 이제 반씩 나눠서 한번 좀 더 길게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유, 잘하셨어요. 자, 이제 그럼 한번 쭉 한번 저와 함께 같이 불러보실까요? 시작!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되시나요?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복습 한번 같이 해보시고 이번 시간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처음부터 많은 거를 알려드리면 정신이 없으시잖아요. 자, 후렴만이라도 이번 시간에는 확실하게 마스터하시는 강원도 아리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네, 잘하셨습니다. 자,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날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